우리 죄를 씻기고 다시 온전케 하는 예수 피밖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우리 정결케 하여 친구 되게 하시는 예수 피밖에, 예수의 피밖에 우리 죄를 씻기고 다시 온전케 하는 우리 죄를 씻기고 다시 온전케 하는 예수 피밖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귀하고 복된 말씀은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마음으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그 약속의 메시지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혼을 하는 것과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똑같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결혼이 배우자가 있어야 할 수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도 내가 똑똑하고 경험이 많고 가진 것이 많다고 그래서 혼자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할 때 그리스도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걷고 함께 말하고 함께 바라보고 함께 달려가고 함께 빚어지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 본문의 말씀 다시 한 번 더 한마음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두드리노니 문을 열면 들어가 더불어 먹으리라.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죄 사함을 받았느냐, 십자가의 교리를 믿느냐, 죄 속죄의 교리, 구원의 교리를 믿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예수님이 진실로 내 안에 오셔서 나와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고 있느냐, 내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 계시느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말이 화평을 이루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행동이 용서를 만들고 내 삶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와 발맞춰 함께 걸어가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발맞춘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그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님을 나 스스로가 선포하는 겁니다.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는 것을 내가 내 삶에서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라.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내가 예수님과 인격적으로 관계를 맺고 내 삶이 예수님과 발맞춰 함께 걸어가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언제요? 늘, 항상 이십사 시간 내가 살아 숨쉬는 그 모든 순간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내 옆에 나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 식사를 하는 자리에서 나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 학교를 갈 때, 일터를 갈 때 나와 함께 걸으시고 나와 함께 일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 내가 누군가와 대화할 때도 옆에서 나의 이야기를 듣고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 일상의 모든 순간, 내가 살아 숨쉬는 모든 순간순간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 올 한 해 나의 삶을 뒤돌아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분명히 나와 그렇게 하셨는데, 예수님은 지금도 나와 그렇게 하고 계시는데 내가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았다는 겁니다. 너무 쉽게 거짓말을 하고 음란한 마음 지우지를 못하고 누군가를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내 안에 분노는 여전하고 나는 그렇게 나 혼자서만 걸어가려고 할 때가 너무나도 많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혼자 걷다 힘들면 그때 비로소 뒤에서 따라오는 예수님을 잠시 잠깐 바라볼 때가 있었고, 혼자 걷다 지치면 그때 뒤에서 따라오신 예수님을 잠깐 쳐다볼 때가 있었고, 혼자 걷다 아프면 그때 비로소 뒤따라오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았는데, 어쩌면 예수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외침 때문에 내가 뒤를 돌아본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들어봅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혼자 가려 하지 말고 나와 함께 가렴. 사랑하는 딸아, 너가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늘 너와 동행하고 있는 나를 바라보렴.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계심을 확신할 때, 언제나 늘 항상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옛날처럼 안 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이 진실로 새해가 되는 것이고 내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이 가르쳐주는 핵심입니다. 본문의 말씀 다시 한 번 더 한마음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길을 나섰을 때 아들 이삭이 묻습니다. 아버지, 번제물로 드릴 어린 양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때 아브라함은 답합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그리고 번제물로 아브라함은 갈등하지 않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경험케 하셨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도 똑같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나를 바라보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내가 어디를 가든 나와 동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확신할 때, 나를 이끌어 가시는 이가 예수 그리스도임을 내 입술로 선포할 때, 예수님은 허망한 존재, 안개 같은 존재가 아니라 우리들의 삶 가운데 살아계심을 반드시 맛보게 하실 것이고, 우리 인생에서 일하고 계심을 반드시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이천이십 년을 보내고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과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이 동행하시고 주님이 나와 이끌, 나를 이끌어 가심을 내가 믿으면서도 너무나도 많은 순간을 주님이 아닌 나 홀로 걸어갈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이천이십이 년을 보내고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는 이때 다시금 말씀을 붙잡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그 삶이 시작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들의 예배가 오직 하나님 한 분께만 영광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오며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